The songs on the radio are okay, but my taste in music is your face. And it takes a song to come around to show.
안녕하세요, 용가리 스타입니다. 당구리. Hi, 또 일빠다. 야, 너는 진짜로 맨날 일빠라고 하는 것 같냐? 스타야, 오늘 뭐 할 거야? 말 무시당했어. 안녕하세요. 스타야? 어? 무슨 상상해? 아, 상상이었구나. 진아 보고 싶다. 스타님, 진아님 보고 싶죠? 응, 근데 네가 더 보고 싶을 거 아니야. 그렇긴 하죠. 데빌이는 뭐 할까? 걱정된다.
평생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?
네. 네. 데빌아, 무슨 생각해? 아, 아니에요. 말더듬는 거 보니 무슨 생각하는 거 맞네. 말해봐. 그게 혹시 진아랑 알콩달콩 결혼하는 생각했어? 아니요. 땀 흘리는 거 보니 맞네. 사실 맞아요. 개웃기네. 안녕, 나는 새로운 전학생 유나라고 해. 어? 왜 왔어? 나는 투명아이 유나라고 누구를 찾고 있어. 응? 누구 찾고 있는데? 그게 나의 언니 유지를 찾고 있어. 어, 어떻게 생겼는데? 어, 여기. 조은아, 그 3학년 언니 아니야? 맞을걸? 초대해볼게. 뭐냐? 유나? 야, 너희 뭐야? 유나, 네가 왜 여기 있냐? 언니, 왜 그러는데? 그래서 어쩌라고? 스타야, 왜 그래?
이상.
도망가. 설마 언니가 그랬어? 그래, 나는 워커들을 다루는 자 유리아이야. 나는 얘네랑 친구가 되고 싶었는데 언니 때문에 다 물 건너갔어. 응, 얘들아, 괜찮아? 응, 괜찮아. 내가 대신 미안해. 아니야, 괜찮아. 혹시 나와 친구가 되어줄 수 있니? 그래, 좋아. 고마워. 짜증나. 나갈게.
근데, 어? 왜 그래? 사실은 유지 언니 말고 다른 사람을 찾고 있었거든. 누구인데 그래? 그게 나의 베프 하야를 찾고 있어. 하야가 누구인데 그래? 하야는 늘 너 마냥 실간을 쳤어. 안녕하세요, 하야. 하야, 야, 안녕. 응, 유나 hi. 하야 사랑해. 갑자기? <laughs> 유나야 왜 그래?
너의 목숨을 바치면 유나가 살 수 있다.
네? 알겠어요. 유나가 살 수 있다면요.
계약 완료.
그런 일이 있었구나. 응, 맞아. 근데 물음표는 누구지? 그러게. 나는.
떠나는 거야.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. 눈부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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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뭐 Oh hello new world. 두 손 모아 소리치면 푸른 하늘이 내게로 와.